그 부동산 매도 비법 영상 찍은 건 보신 적 있으세요?
아, 그거는 못 봤어요.
여기서 하지 말라는 대로 다 하셨거든요.
네네네. 아, 네.
확률이란 산수 시간에 배우는 거지 부동산에선 필요가 없는 거다.
일단 참여 방법부터 말씀드릴게요. 수요일에는 라이브로 상담을 해드리는데 이제 전화로만 상담을 해드립니다. 함께 하시는 세 분의 전문가분이 계신데 이 세 분의 전문가분과 함께 전화 상담 원하시는 분들 문자 보내주시면 되고요. 팔팔팔 팔팔팔오로 문자는 이십사 시간 언제든 보내셔도 되니까 지금 보내셔도 되고 지금 보내시면 이제 다음 주 상담 기회가 오겠죠. 언제든 상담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저, 전화 지금 다음 전화 걸고 있습니다. 또 어렵다 부동산 진짜요. 어, 네.
아니에요. 어렵지 않아요.
아니 저도 재밌어 하고 관심 있어 하는데 아, 설명 드릴 때마다 어렵고 지금 대표님 또 며칠 전에 영상 하나 스페셜 방송 하나 올려주셨잖아요.
음.
여보세요?
그게 뭐죠?
특집 아, 전화 안녕하세요.
네.
네, 저희 부자병법 큐에서 실시간으로 전화드리고 있거든요.
아, 네네네네.
네, 시간
안녕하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괜찮으세요?
<laughs>
네, 지금 박병찬 대표님과 함께 전화드렸어요.
네네네.
네, 통화 되시죠?
네네네.
네, 자, 그러면 저희가 고민을
음.
저거야.
좀 바로 들어볼까요?
네, 잠시만요.
예, 옆에 누가 계신가 봐요.
네.
음.
네네네. 아, 네, 안녕하세요.
네, 뭐 하고 계셨나 보네요.
아, 아, 네.
음.
<laughs> 네네네.
네, 엄청 좋아하시는.
네네네.
<laughs> 네네네.
네네네를 지금.
네, 자, 고민을 이제 듣겠습니다.
<laughs> 네네네.
뭐가
네.
네네.
네네.
궁금하신가요? 예.
네네.
<laughs>
아, 제가 다름이 아니고 그, 아, 좀 말씀드려도 되죠?
음, 됩니다.
네.
네네네. 그, <clears throat> 지금 그, 래미안 솔베뉴 살고 있거든요.
오, 네.
네네. 그 이십오 평에 살고 있고, 네.
네.
그거를 이제 갈아타기를 지금 하고 싶은 생각이 있어요. 이제 그 저희 집이 이제 그 대출은 없고, 이제 그 제가 이제 직장 대출까지 해서 한 삼억 정도 더 여유 있게 이렇게 갈 수 있거든요.
음. 네.
네. 그래서 그 제가 이제 본 거는 반포 미도 아파트랑 그다음에 그 잠실 쪽에 아파트를 좀 봤어요.
음. 음.
네네네.
네.
근데 이제 그게 <laughs> 가능할지랑, 그리고 저희가 집을 지금 내놓은 게 한 달 정도 됐는데, 그 집을 보러 오는 <laughs> 사람이 없어서 이게 어떻게 된 건지 조금, 네, 고민이 돼서, 네.
네. 예. 아, 그렇군요.
네네네.
네. 네를 많이 해드려야 될 것 같은데.
아, 그러면은, 네,
<laughs>
네.
제가 이제 <clears throat> 자, 정리를 좀 해보면은,
네.
네네.
이거 우리 솔베뉴 팔아서 어, 다른 곳으로 가고 싶은데 첫 번째 목적지는 반포 미도고, 두 번째 목적지가 어디라 그러셨죠?
네네. 네네. 두 번째는 제가 원래는 그 잠실의 그 장미 아파트,
네. 아, 장미.
음.
네, 그 갭 투자로, 네, 갈까 했 네네네네.
그랬구나. 재건축으로 이제 마음을 굳히신 겁니까?
어, 제가 이제 나이가 사십 대 초반이니까 그 정도는 해도 될 것 같은 생각은 들어서요.
음, 어, 직업이 무슨 그 좋은 직업 갖고 계신가 봐요.
네. 아, 좋은 직업은 아니고, 그냥, 네, 그래도 위험하진 않은 직업.
어, 아, 그러셨구나.
네, 네,
아, 예. 그럼 좋은
겸손하시네요.
네.
직업이죠.
음.
예.
네.
자, 그러면 제일 고민되는 게 일단은 뭘 사고 싶냐 이겁니까? 뭐, 뭘 사야 되나? 이겁니까?
아,
장미냐, 반, 그, 반포 미도냐?
네네. 그리고, 아, 그러니까 뭘 사야 되는가 보다는 이제 저는 그, 이 집을 팔고 가고, 네네, 팔고 가고 싶은데, 그렇게 하는, 하는 게 사실 나은 건지 아니면은 그, 이제, 그 이제 여유자금으로 사실 그, 이거를 전세를 빼고, 전세를 빼고 이제 갭 투자를 한, 한 채를 더 해야 될지도 좀 고민이긴
네. 네. 솔베뉴. 음. 음. 네.
아.
했어요. 일시적 일가구 이주택으로.
음.
네네.
음.
저는 그냥 그 여유자금이 예산이 있으시다면, 우리 솔베뉴 몇 평 갖고 계시죠?
네. 네. 이십오 평이요.
이십오 평.
네.
층은 괜찮습니까?
네. 제 생각에는 알알인 것 같긴 한데.
음, 그랬구나.
<laughs> 네.
우선은 저는 그래요.
네.
이거는 뭐 갈아탈 수 있는 기회가 여건이 된다면은 그냥 이참에 갈아타는 게 어떻겠냐라는 생각을
네네.
아.
좀 해보고 싶고요.
아, 네네.
어, 이게 있어요. 우리 거도 되게 따끈따끈한 신축이지 않습니까?
음.
되게 따끈따끈한 신축인데 이렇게 봐요.
네네. 네.
위치는 저는 반포 미도를,
좋죠. 근데 장미도 좋잖아요.
네.
아, 장미는 이제 잠실에서 에이스고,
오십 층
네.
어, 이제 미도는 반포에서 약간 후발주자인데, 어, 그런 차이는
된, 예. 아, 그죠.
아, 네.
있습니다만은 그래도, 어, 요 사례에서는 반포 <laughs> 장미분들도 뭐라 그러시겠네.
아, 반포가 더 낫겠다.
아, 마음 아프네.
아, 일단 뭐, 일단 뭐 하나씩 살펴보죠.
그래요. 어, 뭐 어쩔 수가 없어.
하나씩.
근데 이제 보면
예.
아, 선생님, 그러면, 네, 제가 한 가지 궁금한 게, 저희가 이제 집을 내놓긴 했는데, 요새 일월이라 약간 비수기라 그런지 보러 오는 사람들이 안 계시거든요.
이겁니다. 어, 네. 네네네. 예. 음. 예.
음.
그래서 이거를 매수가를 낮춰서 빨리 가는 게 나을지, 아니면 그냥 그, 네네, 좀, 그것도 좀 결정을 잘 못 내리겠어서요.
시기도 궁금하시군요. 예.
네.
음.
워낙 급, 네,
우선은 저는 그래요. 일단은 저는 이게 좀 시, 그, 만약에 대면 상담이라면 좀 이것저것 묻고 싶은데, 물건을 동네에 여기저기 많이 뿌렸습니까?
네.
네. 처음에는 한 군데다가 했다가 지금은 네 군데에다가 내놨어요. 네다섯 군데.
음, 다 인터넷에 올라가 있고요, 지금.
네네네네.
어, 근데 제가 그 부동산 매도 비법 영상 찍은 건 보신 적 있으세요?
아, 그거는 못 봤어요. 네.
아, 부동산 그 매도 비법 영상 안 봤어요?
네. 네. 요즘에 빌라 쪽을 막 많이 봐서.
어,
<laughs> 네네.
아, 그랬구나.
네네.
찾아보세요.
제 영상을 하나 나중에 소개 추천드린다면은, 잠깐만요.
네네네. 네.
부동산 매도 비법 잠깐만 쳐볼게요.
네.
네.
대표님 영상인 거죠?
어, 여기 있네.
네.
네.
이거 되게 오래된 영상인데요.
네네네.
어, 요 영상이 이천십팔 년도 시월 팔일 영상인데, 요거 좀 나중에 좀 보세요.
네네. 아, 네네네.
여기서 하지 말라는 대로 다 하셨거든요.
<laughs>
아, <laughs>
어, 동네방네 내놓지 마라.
어떡해요.
인터넷에 올리지 마라.
네.
어, 조용히 팔아라.
아,
어,
어.
아, 아,
그게 훨씬 더 현명한 거다. 많이 뿌린다고 팔릴 확률이 올라가는 게 아니다.
아, 네.
확률이란 산수 시간에 배우는 거지 부동산에선 필요가 없는 거다.
음.
어, 여기 다 내용이 나오니까 좀 보시기 바라겠고, 어, 인터넷에 막 올리는 게 빨리 팔릴 확률이 올라가는 게 아닙니다.
아, 어, 네네네.
어, 내 물건은 항상 우리가 초보자분들이 살 때도 시끄럽고,
아, 네.
음.
나 산다라고 확성기를 외치고 사고, 내가 팔
네.
네.
때도 완전 그냥 뭐라 그럴까, 이게 막,
네.
음,
어, 우리 뭐, 어, 난리 나, 난리 나는 거예요.
뭐 작전, 작전처럼, 네, 네, 네.
시끄럽다고. 조용히 사고 조용히 파는 게 좋은데, 그게 좀 아쉽긴
조용히, 예.
네.
하고요. 어, 그리고 일단은 저는 이제 갈아타는 거는 빨리 했으면 좋겠다, 그냥.
네.
어, 빨리 했으면 좋겠다.
아, 네.
음.
그렇게 생각이 들고요. 우선 이런 게 있어요.
네.
지금 근데 만약에 이게 정 내가 원하는 금액, 너무, 너무 형편없는 금액으로 간다라면은 조금 버텨보실 필요는 있겠습니다만은, 저는 일단은 지금 제가 시청자님이라면 저는 이거 지금 매물 내는 거 싹 다 다시 걷어들이고 싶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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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아, 네.
영상 보시고 시키는 대로 좀 제대로 내놓고 싶어요.
아,
많아야 두 군데고 세 군데도 필요 없어요. 물건 내놓을 때는. 그리고 네이버 부동산에 올릴 필요가 전혀 없는 겁니다.
아,
음.
그건 초보자분들이 그렇게 내놓으시는 거거든요.
아, 아,
저 여태껏 제 물건 저도 매매 많이 해봤지만은 내 물건 인터넷에 올라간 적이 아마 한 번도 없을걸요?
네.
<gasps> 그래요?
아,
어, 조용히 다 팔았어요. 뭐하러 그 인터넷에 올려서 온 천하에 나 판다고 소, 소문냅니까?
아.
그럴 필요가 없는 건데.
음, 잘 팔리고요.
잘 팔려요. 아무
음.
네.
문제 없었어요, 그동안. 어.
그게 부동산에서 네이버에 올리겠다고 내놓을 때 항상
음. 그러니까 그건 말이죠. 영상을 보시면 우리 시청자님의 질문이 바뀌어요.
네.
그 매도비법 영상
<laughs>
아,
보시면 되고, 일단은 걷어두고 싶고요.
네.
일단 이게 있어요.
네네.
우리 것도 근데 나쁘진 않죠.
네.
근데 이건 있어요. 이건 이렇게 봅니다.
네.
일단은 우리가 급지도 올라가잖아요, 지금.
네.
말씀하신 곳이 송파, 반포면은 우리 강동하고 일단 급지가 이 레벨 차이가 나잖아요.
네네.
그리고 우리는 지금 신축을 갖고 있는 거고, 여쭤보신 건 다 상급지 재건축을 여쭤보신 거예요.
네네. 네. 네네네.
그러니까 이거는 저는 그 지역적인 급지도 올라가고 신축에서 재건축 가는 건 말리고 싶진 않아요.
네.
왜
음.
네.
그러냐면 우리 아파트 생애 주기가 있어.
네. 네.
아파트 생애 주기. 이렇게 생애 주기가 있으면
음,
네.
아파트 최전성기가 언제죠?
최전성기 입주하고 한 이 년에서 오 년?
한, 네.
진짜 여기는 무슨, 저기, 무슨 타짜
아닌가? 맞아요?
한 칠 년 전?
같아.
아, 맞, 맞지 않나요?
아, 초보자를 가장한 타짜 같아, 우리 전혜원 엠씨는.
맞는 것 같은데.
네.
예.
좀 맞죠?
그쵸? 네.
시청, 우리 소유변유가 지금 전성기에 있잖아요. 그쵸?
네네.
어찌됐든 아파트가 입주를 하고 나서 옛날에는 오 년 안쪽이었는데 지금은 신축이 하도 공급이 없다 보니까 우리가 칠 년은 잡아요.
네. 네.
아, 좀 더 봐주네요.
아,
어, 요게 이 아파트의
네.
네.
최전성기예요. 물론 이 연-, 전성기가 지나도 값은 올라요. 근데 얘가 펄펄 끓을 때가 이제 이 전성기가 제일 뜨거운 건데, 그러면 이건 뭐냐면 전성기에서 조금씩 조금씩 멀어지는 애와 전성기도 조금씩 조금씩 다가가는 애가 있어.
음. 네. 음.
음.
그 차이인 거예요. 그러니까 가는 게 맞는 거죠.
다가간 애한테 가고 싶네요.
어, 어, 그리고 이제 매물 내놓은 게 이렇게 동네에 막 뿌려버리고, 또 심지어 어떤 분들은 부동산 막 다니면서 어떤 부동산은 이 다 달라.
네네.
성향들이 달라. 가자마자 막 매도인 나타났다, 커피 타주고, 아유, 우리가
음.
아,
오천만 원 더 받아줄 수 있습니다.
음.
이렇게 해서 기분 좀, 좀 올려 얘기하고, 어디 가면 아,
네.
음,
손님 없어요. 지금, 지금 힘들어요. 잃어버리면 또 위축이 돼서 한 삼천만 원 낮추고,
음,
그, 맞아. 그런 거 많아요.
이렇, 혹시 이렇게 내놓지는 않았겠습니다만, 이렇게 내놨다면 진짜 팔기 어려워집니다. 어, 팔기 어려워집니다. 따라서, 어, 그렇게 좀 봤으면 좋겠고, 일단 갈아타면 좋겠고, 어, 반포 미도가 조금 더 좋지 않냐.
네. 네.
반포미도가. 음.
어, 장미보다는 조금 더 좋지 않냐. 근데 반포 미도든 장미든 간에, 장미는 한강변 재건축이다 보니까,
네.
네.
어, 서울시장 선거 전에 빨리 움직이시기 바란다는 그 얘기 좀 해드리고
아, 예,
아,
싶고, 어, 그렇게 좀
예.
네네.
대응해 주시면 좋겠고, 잘 팔릴 거고, 어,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첫 단추가 잘못 깨졌다면은 싹 다 다시 걷어들이고 조용히 한두 군데로 끝, 끝을 보셔야 돼요.
아, 네네.
인터넷에 올리지 않아도 다 팔립니다.
알, 아, 네, 알겠습니다.
네네, 네, 네.
감사합니다. 네네네.
네.
네.
아까 말씀해주신 영상을 또 한번 찾아보시고 전략을 한번 다시 세워보시면 좋겠습니다.
네, 요
네네.
예.
영상입니다.
네, 지금, 아, 아, 지금 연결이 돼 있으신데, 지금 채팅창에서도 너무 친절하신 분이라고, 어, 네네, 많이 해주셔가지고.
음.
<laughs> 네.
네네네.
네, 이렇게 상담 드릴 테니까 잘 되길 응원하고 있겠습니다. 네. 자, 이렇게 전화 끊었고요.
자, 마지막 하나 갈까요? 어떻게 할까요?
네, 저는 가도 되는데. 어떡하죠?
아, 지금 좋아요 몇 개입니까? <laughs>
<laughs> 사실 저희가 이쯤에 방송, 네.
그래요. 좋아요, 여러분. 지금 이천오백 분이 보고 계시고 좋아요 천백 개인데, 네, 좋아요 천이백 개 되면 하나 더 가고, 어, 어떻게, 뭐, 그렇게, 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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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사실요, 이제 저희가 요 정도 하면 끝내잖아요. 근데 이제 박 대표님 오늘 아직 당일이 조금 남아 계신 것 같아요.
네네네.
떨어지지 않았어, 아직.
그래요. 하나 더 갑시다.
좀 더 해도 돼. 예.
네, 그래. 마지막 하나.
그러면 한 번 더 해볼까요?
짧게, 아주 짧게 갑니다.
아, 한 번 더 해보겠습니다.
네, 아주 짧게 갑니다.
아이고, 참.
자,
네, 뿌듯합니다. 이렇게 한 통 더 하고. <laughs>
아, 이 천, 천이백 명 됐답니다, 좋아요. 네.
오, 그러면, 와!
어, 천삼백 개 됐네. 어, 마지막. <laughs>
여러분, 저 힘썼어요.
<laughs> 어, 전화 안 받으시나? <laughs> 이렇게까지 했는데 전화 안 받으시나?
연결이 되지 않아
아, 어떡해!
아, 그랬구나.
삐 소리 후 소리창으로 연결되세요.
빨리 한 통 더 해볼게.
그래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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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요,
자, 나 빨리 한
수수료가
그래요,
통 더 잠깐만요.
부과됩니다.
그래요.
자, 그러면 어, 이분은 다시 전화가 와도 저희가 해드릴 수가 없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삐.
제가 요 다음 번호 밑에 있는 분한테 할게요. 아까도 안 받으셔서 밑에 있는 분한테 전화드렸거든요.
자, 마지막 분 갑니다.
네. 이분 전화 안 받으시면 이제, 어, 안녕하세요.
네.
부자병법 큐에서 전화드렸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아, 예, 안녕하세요. 예, 예.